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서 카트라이더 출발! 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카트라이더 방송 넘버원 BJ 김택환입니다. 김택환의 엉뚱한 실험이 아닌, 김택환의 초초초 고수 빌드가 아닌, 죄송합니다. 김택환의 오늘의 중수 빌드 한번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김택환의 중수 빌드 제 9탄이고요. 9탄에 선정되신 분의 댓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석진님께서 김택환의 중수 빌드 공략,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 중수 빌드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키보드 기어를 키고요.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스타트! 자, 중수 빌드 처음에 일단은 커팅해서 하나 모아요. 그래서 아, 이게 아니지. 죄송합니다. 처음에 커팅해서 하나 모으시고요. 바로 부스터를 쓸게요. 자, 그리고 계속 부스터를 씁니다. 쓰시고요. 계속 부스터를 씁니다. 또 부스터를 쓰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써주시고, 여기서 이제 부스터를 꺼요. 그래서 여기서 넘어와서 딱 이렇게 부스터. 그래서 넘어와서 연타 딱딱 쳐주시고, 드리프트 하면서 바로 드리프트하고 부스터를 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나머지 부스터를 연달아서 이렇게 써주시고요. 자, 돌면서 부스터 쓰시고 나머지 부스터 모아주시고요. 자, 여기서도 부스터를 하나 모으면서 쭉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숏만 치시고요. 쭉 갑니다. 자, 그리고 쭉 가주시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딱 각도를 잡으시고 돌고 나서 부스터를 써주십니다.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은 쭉 모아서 점프 드립하면서 올인하시면 깔끔하죠. 9초, 아, 10초가 나왔죠. 10초 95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김택환의 중수빌드 공략 제 9탄이었습니다. 예, 9탄이었고요.
이 빌드를 충분히 마스터하시면은 충분히 공방에서 1등도 할 수 있고 기록도 나쁘지 않아요. 10초면은 굉장히 좋은 빌드입니다. 자, 꼭 빌드를 완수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꼭 공방에서 도움되시고, 김택환의 중수빌드 9탄이었습니다. 영상 댓글에 좋아요랑 유튜브 김택환 채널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댓글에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맵이라던가 빌드 원하시는 거 있으면 초보 빌드 또는 중수 빌드 또는 초고수 빌드 3개 중에서 선택하셔갖고 달아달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트라이더 넘버원 BJ 김택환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